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말씀 듣기 전 열매를 맺어요. 1절과 2절 함께 찬양해요. 욕심을 심기 전에 양보를 심어보세요. 미움을 심기 전에 사랑 심으셔요. 구원받은 어린이 말씀을 따라 살아요. 믿음, 소망, 사랑 열매를 맺어요. 거짓을 심기 전에 진실을 심어보세요. 마음과 뜻을 다해 충성을 심으셔요. 구원받은 어린이 말씀을 따라 살아요. 믿음, 소망, 사랑 열매를 맺어요. 게하시처럼 남의 것을 욕심내는 친구들이 아닌 나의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1절과 2절 찬양하며 율동해요. 율동 준비, 찬양! 욕심을 심기 전에 양보를 심어보세요. 미움을 심기 전에 사랑을 심으셔요. 구원받은 어린이 말씀을 따라 살아요. 믿음, 소망, 사랑 열매를 맺어요. 거짓 심기 전에 진실을 심어보세요. 마음과 뜻을 다해 충성을 심으셔요. 구원받은 어린이 말씀을 따라 살아요. 믿음, 소망, 사랑 열매를 맺어요.
선생님 따라 손유희예요. 예쁜 손, 허리. 예쁜 손, 허리. 깨끗해진 나아만. 감사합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이 선물들을 받아주세요. 하지만 엘리사, 아무것도 받지 않았어요. 이를 지켜본 게하시 나아만 장군을 따라갔어요. 장군님, 장군님! 엘리사 선지자께서 은 1달란트와 옷 2벌을 달래요. 아무도 모를 거야. 게하시는 몰래 몰래 숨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계셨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초등부 친구들, 오늘 그 7번째, 7번째 공과 게하시의 탐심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 듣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게하시의 탐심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죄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 죄를 짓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시는지 게하시의 탐심을 통해서 배우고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네, 좀 전에 이 기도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의 이 주제는 이 게하시의 탐심입니다. 아마 지난번에 명절 기간이어서 이 나아만 장군이 이 문둥병에 낫는 이 장면을 분명히 이 말씀에 배웠을 텐데, 이 앞부분을 잘 이해 못하면 이 게하시의 탐심에 대해서도 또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선생님이 이게 좀 정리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그림에 보시면요, 이 용감한 이 나아만 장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 아람 나라의 이 장군이었는데 이 아람 왕이 정말 존귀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에게 한 가지 흠이 있었죠. 뭐였냐면 바로 이 문둥병 환자였습니다. 이 몸에 이렇게 하얗게 이 문둥병이 걸려서 이 나아만 장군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문둥병 나아만, 이렇게 불렀는데, 어느 날 이 아람 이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가운데에서 이 계집 아이를 이렇게 사로잡아 오게 됐습니다. 이 계집 아이가 이제 이 나아만이 이렇게 잡아오게 돼서요, 이 자기 부인에게 이렇게 이 종으로 이렇게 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계집 종이 가만히 보니까 자기 주인 이 나아만 장군이 이 문둥병에 걸려 있는 것을 보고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의 이 주인의 이 문둥병이 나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말을 하게 됐고, 이 아람 왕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내가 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 편지를 써줄 테니까 너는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갈 때 이렇게 은 10달란트하고 그리고 금 6,000개하고 옷 10벌을 가지고 이제 가게 됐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 이스라엘 왕이 누구였냐면 이 아람 왕이었습니다. 여호람 왕이었는데요. 이 여호람 왕이 그 아람 왕의 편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나에게 문둥병을 낫게 하라고 하느냐고 하면서 마치 이렇게 이 부탁을 못 들어주면 나중에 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올 거라는 것을 생각하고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이 엘리사가 듣고 이렇게 말했죠. 여기 그림에 보면요. 왕이여 내게 오라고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 엘리사와 이 게하시가 함께 있는 그곳에 이제 이 문둥병에 걸려있던 이 나아만이 오게 되는 내용을 지난번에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 집 앞에 도착한 이 나아만 이 장군은 이제 부푼 이 꿈을 가지고, 와, 진짜로 내가 이 문둥병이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쁠까, 이런 정말 가슴 벅찬 생각을 가지고 왔겠죠. 그런데 집 앞에 왔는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 앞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 엘리사의 이 종이었던 게하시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세요. 대뜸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이 엘리사가 직접 와가지고 나에게 기도해 주는 가운데에서 내가 이 병을 나을 거라 생각했는데 뭐 강에 가서 씻으라고? 그것도 7번이나 씻으라고? 우리 이 나라에는 정말 더 좋은 강들이 있는데 내가 이 강에서 씻으라고 하면서 이렇게 좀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때 이 함께 갔던 이 종, 이 나아만의 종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읽어볼게요. 찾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더면 행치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그러니까 이 더 어려운 일들도 만약에 하라 했으면 했을 건데 그 요단강 가서 7번 씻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면 좋겠다, 이렇게 종이 이야기해서 그래, 이 말씀대로 해보자 하고 이 나아만은 이제 엘리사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요단강에 이 몸을 씻으라, 7번 씻으라고 했는데 아마 친구들이 다 들었던 것처럼 이 나아만 장군은 이 문둥병을 자기의 수치를 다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이 첫 번째 물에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전히 다섯 번까지 들어갔는데 이 피부에 문둥병이 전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들어갔는데 정말 이게 사실일까? 때로는 화가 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딱 들어갔는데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 문둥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이 모든 이 신하들이 있는 곳에서 그것을 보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왜 다시 돌아가라고 했을까요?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이 엘리사에게 너무 감사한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에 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이 게하시의 탐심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게하시와 엘리사가 그 소식을 들었겠잖아요. 이 나아만이 문둥병이 깨끗하게 낫고 여기 있는 것처럼 이 나아만이 이 고마워서 예물을 주려고 왔지만 엘리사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게하시는 그것을 받습니다. 이 은 10달란트하고 그 다음에 뭐 금이랑 여러 가지 옷들을 보면서 야, 나 저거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분명히 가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뒷부분에 이 게하시의 행동들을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오늘 이 게하시의 탐심을 통해서 이 탐심이 어떻게 들어오는지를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엘리사가 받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클릭을 잘못했습니다. 이 엘리사가 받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나아만이 부탁을 했습니다. 어떤 부탁을 했냐면, 내가 이렇게 그동안에 엄청 고생했던 이 문둥병이 나을 정도로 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정말 참신이라는 걸 생각해서 이 나라의 땅을 흙을 가져가서 내가 이 하나님이라는 분에게 이 번제를 드리겠다고 이렇게 이제 허락을 받아서 이렇게 이 흙을 이제 가지고 가서 이 하나님께 이 하나님을 섬기겠다 했습니다. 그렇게 난 이후에 이제 나아만은 자기 나라, 이 아람이라는 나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이 게하시의 이 탐심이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여기 그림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갖잖아요. 내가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받아야겠다. 이 처음에 엘리사라는 이 자기 주인은 아무것도 안 받겠다 했지만 이 게하시는 그것을 먼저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탐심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이 보는 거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아담과 하와가 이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이 하와가 가장 먼저 시작되는 것은 그것을 보고 그것을 보는 가운데에서 너무 지혜롭고 탐스러운 열매여서 그것을 따먹을 생각을 가지고 실제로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잖아요. 이런 것처럼 이 게하시도 이 주인이 아무것도 안 받겠다 하면 그곳으로 마음을 딱 정리해야 되는데 그것을 봄으로 마음에 이 악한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주인 몰래 쫓아가서 무엇든지 받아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잖아요. 여기 보면 이 열왕기하 5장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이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자기 스스로 말했잖아요. 엘리사가 시킨 게 아니었습니다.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이 문둥병을 낫게 해주고 그가 가져온 것을 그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그것을 받지 않았으니까 여호와의 사심을 가르켜 맹세하노니 내가 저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 취하리라 하고, 무엇이든지 가서 이 취하려고 하는 이 악한 생각이 이 게하시 마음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보고 그리고 마음에 들어왔죠. 그리고 세 번째, 이 진짜 이 나아만 뒤를 쫓아가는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허겁지겁 이 뒤를 쫓아갔죠. 그래서 이 게하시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 게하시를 만나서 있지도 않은 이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이 열왕기 하 5장 22절에 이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저가 가로되 평안하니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생도 중에 두 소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 왔으니 청컨대 당신은 저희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엘리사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혼자 말을 지어내 가지고요, 이렇게 이 금, 은 한 달란트하고 옷 두 벌을 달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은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은을 두 달란트 주고 또 옷 두 벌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을 했잖아요. 이 게하시가 악한 생각이 들어오고 그 악한 생각을 주체하지 못해서 이제 쫓아가는 행동을 하게 됐고 그곳에 가서 있지도 않은 거짓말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보면 이 나아만은 은 두 달란트하고 두 벌을 집에 숨겨놨어요. 그게 정말 떳떳하고 좋은 일이었으면 이 주인인 엘리사에게 가져갔을 건데 집에 몰래 숨겨놨습니다. 이게 이 죄의 시작이 이렇게 숨기는 걸로 점점 발전하는 거잖아요. 그때 이 엘리사가 그것을 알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엘리사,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이 몰라서 물어봤을까요, 엘리사가?
하나님은 인생의 마음, 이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했습니다. 여기 친구들의 각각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공과 시간인데 다른데 눈을 팔려가지고 이 마음을 뺏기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아마 그 눈 밑에 성경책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혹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게하시에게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내가 어디서 오느냐? 그러니까 여기 그림에 보면 게하시는 웃으면서 있잖아요. 내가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나이다. 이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 나아만에게 가서 있지도 않은 거짓말을 했는데, 이 두 번째로 이 엘리사가 알고 물어봤는데도 불구하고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내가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고. 이 열왕기하 5장 20절에 보면 엘리사가 이르되 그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을 때 네 심령이 감각되지 아니하였느냐. 이 심령이 감각된 것은 이 양심에서 쿵쾅쿵쾅 하지 않았냐. 네 주인인 나도 안 받는다 했는데 네가 가서 몰래 가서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 받아왔을 때 네 심령이 쿵쾅쿵쾅 하지 않았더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이렇게 책망하고 난 이후에요. 그의 결과가, 이 게하시의 이 탐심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 문둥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가 태어나는 모든 사람에게도 이 문둥병이 걸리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하시는 문둥병이 걸리고서야 이렇게 후회했지만 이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 이 게하시의 이 작은 탐심, 쳐다보는 걸로 인해서 그 탐심이 생겼고, 그걸로 인해서 이 악한 생각이 내 마음에 들어왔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게 됐고, 결국에는 거짓말을 두 번 하고 이렇게 이 죄 가운데, 이 문둥병은 이 감각이 없어지는 병이거든요. 몸의 감각이 없어지는 거. 이 손가락이 끊어졌는데 이 끊어진지를 모르고 사는 게 바로 이 문둥병입니다. 이 죄가 그만큼 엄청나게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이 작게 시작하지만 이 결과는 엄청나게 큰 거잖아요. 만약에 게하시가 내가 이렇게 나아만 장군처럼 이렇게 문둥병이 걸릴 줄 알았다면 그것을 쳐다보고 탐심을 내 마음에 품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겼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자, 초등부 친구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 죄의 순서가 아까 선생님이 말했잖아요. 첫 번째, 죄의 순서가 어떻게 시작할까요? 첫 번째, 이 탐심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선생님이 뭐라 했는지. 탐심. 여기 보면 이 게하시와 엘리사는 이렇게 말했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이 나아가지고 와서 예물을 드리려고 하니까 나는 안 받겠다 했습니다. 왜 안 받는다고 했을까요? 이것이 이 엘리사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능력대로 이 나아만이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그 병이 나았기 때문에 자기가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게하시는 보고 이 마음에 이 탐심이 생겼습니다. 아, 갖고 싶다. 이 탐심이라는 것이 탐낼 탐, 마음심, 마음에서 이 정말 가지고 싶은 그런 이 마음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 탐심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가 이 탐심으로부터 이 죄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마음에 바로 이 결심을 했습니다. 이 탐심이 들어오니까 그 악한 생각에 들어와서 이 결심을 했죠. 이 두 번째가 보면 내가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받아야겠다. 아마 친구들 그런 것을 보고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데 가면 이 장난감 코너 가잖아요. 거기 가면 그 모든 장난감이 다 내 거인 것처럼 내 마음에 이 탐심이 들어옵니다. 아, 너무 갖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 쫓아가려고 하는 그런 악한 생각. 물론 이 장난감을 가지는 것이 악한 생각이 아니라 필요 없는 것, 그리고 그것이 정말 이 내 마음에서 이 나중에 이 죄를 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까지 되기 전에 그런 탐심을 생각지 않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 쫓아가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엘리사의 이 종이었던 게하시가 그 마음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이 마음에 무엇을 품냐에 따라서 그것이 정말 태어나게 되거든요. 독사가 알을 품으면 뭐가 나오냐면 이 독사가 나옵니다. 이 암탉이 알을 품으면 이 병아리가 나오는 것처럼 내 마음에 어떤 것을 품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품으면 그 사랑이 이렇게 밖으로 이 친구들 밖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악한 생각을 품었죠. 이 마음에 결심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가 그것을 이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마음에 계속 품으니까 그것이 결국에 행동으로 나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의 행동이 진짜 나아만 뒤를 쫓아가는 일을 벌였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가 나아만에게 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나아만에 가서 이 거짓말을 했잖아요.
이 제자들이, 이 선지자 생도들이 오지 않았는데 왔다고 거짓말하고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달라 했잖아요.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다섯 번째가 그 거짓말을 하는 가운데에서 이 은과 옷을 이 자기 집에 숨겼습니다. 이렇게 숨겼잖아요. 아마 친구들 이렇게 이 죄 지은 적 있나요? 엄마 몰래 어디다 숨겨놓은 적이 있어요? 그의 시작이 잘 생각해 보면, 아, 가지고 싶다, 내 건 아닌데 훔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아마 친구들 마음에 있을 때 얼른 그 마음을 비우는 게, 없애는 게 좋은데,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은 이 성경을 배우고 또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또 부모님의 말씀에 이 순종하는 어린이는 그런 마음이 또 안 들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여섯 번째가 엘리사에게 가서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기 내가 아무 데도 안 갔는데요. 집에다가 은 두 달란트 옷 두 벌을 숨겨놓고 있음에도 자기는 아무 데도 안 갔다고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마 이때만 해도 반성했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용서해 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그것을 끝까지 거짓말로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문둥병에 걸렸잖아요. 여기 이렇게 문둥병에 걸렸는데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자손들, 앞으로 태어나는 가족들이 다 문둥병에 걸릴 거라고 했습니다. 이 초등부 친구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까요? 그것이 왜냐하면 우리는 이 태어날 때부터 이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고, 우리가 결국에는 이 결말은 이 죄를 짓는 기질을, 죄를 짓는 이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서 계속 죄를 짓다가 결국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게하시의 이 탐심, 그래서 결국에는 이 죄의 순서가 이렇게 된다는 것. 여기 성경 찾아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입니다. 선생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 내 마음에 탐심, 가지고 싶은 마음, 뺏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이 마음에 이게 계속 품잖아요. 이 마음에 계속 마음에 점점점 이렇게 커지면서 나중에 배가 빵빵하게 불러져서 이 죄를 쑥 나는 것처럼 이 죄가 태어나게 됩니다. 마치 이 게하시의 이 탐심이 점점점 이 큰 죄로부터 시작해서 결국에는 이 문둥병에 걸린 것처럼 죄가 엄청나게 커서 결국에 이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처럼 우리의 죄는 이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 이 공과 암송이 이렇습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이 삼가 모든 탐심, 내 마음속에 있는 가지고 싶은 그 탐심을 물리치라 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 자족하는 마음, 자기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면 이 경건에 큰 유익이 된다 했습니다. 이 초등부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쭉 배우는 가운데에서 내 마음에 이 죄가 어떤 거라는 것을 깨닫고 이 죄를 어떻게 이 치유를 받는지, 그 앞에 이 나아만 장군이 이 엘리사의 말대로 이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그 문둥병이 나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게하시는 그것의 마음을, 이 죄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문둥병이 없었는데 결국엔 이 문둥병이 걸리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이 말씀 가운데에서 어떻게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거든요. 우리에게 계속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배우는 것은 우리의 죄를 계속 발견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발견하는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을 솔직하게 꺼내놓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이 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아만은 그 복을 받았잖아요. 게하시는 반대로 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 모든 탐심을 이 100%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옆에 있는 이 선생님, 그리고 늘 항상 계시는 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에서 나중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어린이가 될 거라 믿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공과 말씀 잘 이해됐죠? 이 게하시의 탐심, 이 탐심을 통해서 내 마음에 이 가지고 싶은 마음을 이 물리치는 그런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게하시의 탐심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죄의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를 배우게 됐습니다. 그것에 최종적인 이 문둥병이 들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나아만 장군처럼 깨끗함을 얻는 그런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암송구호 외치고 암송해요. 암송은 즐겁게. 선생님과 함께 저번 주 암송해요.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로마서 10장 11절 말씀. 선생님과 함께 이번 주 암송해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12장 15절 말씀. 선생님과 함께 월암송 읽어봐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골로새서 1장 15절 17절 말씀.